자, 스탠바이! 스탠바이. Good morning. 자, 오늘은 이렇게 또 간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이제 최근에는 업로드를 그래도 꾸준히 하고 있는 편이라서 자주 만들 수 있게 돼서 너무 다행입니다. 일단 그 스탠바이크 오늘은 저기 보니까 백야드빌더 상수점이 생겼습니다. 드디어 성수까지 갈 필요도 없고, 상수점은 좀 너무 가까워가지고 좀 걱정이네요. 좀 걸어가도 될 거리라서. 이제 오늘 9월 1일 오늘 정식 오픈하는 날입니다. 거기 또 제가 무료는 없지만 그래도 뭔가 거기서 blanket 또 되게 예쁜 거를 또 선착순 또 100명에게 또 준다고 해요. 근데 뭐 집 앞인데 안 갈 수도 없고, 마침 점심에 커피랑 핫도그가 땡겼는데 뭐 멀리 갈 수도 없고, 뭐 상수 맛이 저기 백야드빌더 맛있으니까. 그래서 일단 백야드빌더 상수 오늘 오픈 날, 실제 오픈 날 오픈런을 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그래서 상수에 있는 백야드빌더 위치와 내부 공간도 살짝 소개를 해드리고, 오늘 이벤트도 좀 있다고 해서 뭐 저녁에 좀 퇴근 후에 가서 또 백야드빌더 상수도 한번 맛보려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백야드빌더 상수 day. Let's get it. 뱀. 자, 스탠바이. 이렇게 아침부터 100명이 와 있지는 않겠죠? <laughs> 막 101번째고 이러면 진짜. 저기 뭐 오토바이 있다. 어? 역시 바이크가 좀 와 있네요. 와. 생각보다 많이, 많이 오셨네. 와, 얼마 안 남았어.
그냥 생각하는 거구나.
이게 가는데.
점심 11시 오픈 아니야?
맞아. 아, 오픈런이 상당하네, 여기.
좀 남았어, 지금.
아, 다들 스탬프 투어를 지금 얘기하고 계시네.
집에
아, 일단 24일까지 막았는데.
입살까지 해야 되는 거야?
24일까지. 6개.
뭐 한 번에 최대한 많이.
아니지. 근데 하루에 커피를 그만큼 마셔야 되잖아.
커피 말고 다른 거 마셔도 되지.
아, 그렇지. 다른 거 먹어야 되지.
근데 사실 뭐
용인에 있고, 강동에 있고, 성동구에 있고, 화성에 있고, 양평에 있고.
두세 시간에 한 번씩 커피 마시는 거 뭐 할만하지 뭐.
그러니까. 일단 스탬프를 상수에서 하나 let's get it 했습니다. 일단 성수 왔고, 그 다음에 조만간에 여기 성수는 갈 예정이고, 양평이랑 화성 여기를 좀 잘 잡아. 용인도 꽤 거리가 있네. 진짜 상수에 진짜 생겨서 너무 좋아. 예. 바이크도 진짜 다양한 바이크들이 와 있네요. 자, 11시 반밖에 안 됐는데 꽉 차가지고 blanket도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. 지금 blanket이 진짜 얼마 안 남았어. 일단 클래식 한번 가보겠습니다. 클래식 바이크를 타기 때문에 핫도그도 클래식을 먹어야 돼. 뭐 그런 거지.
감사합니다.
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자리를 좀 비켜줘야 될 것 같아요. 일도 해야 되고 일할 게 많아. 다음 주까지 해야 돼. 다음 주 금요일까지는 미친 듯이 지금.
그거 말씀드려야 되는데 얘기를 안 했네.
안녕하세요. 일단 점심 핫도그는 맛있게 먹고 저녁에 다시 와가지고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스탠바이.